존경하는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님, 지금 제 음성이 들리십니까? 재판 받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아무리 늦어도 삼일절 날 우리가 광화문 광장에 천만 명을 모아서 대통령님이 가르쳐 주신 바로 국민 저항권을 완성하여 대통령님을 완전히 원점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clears throat> 기자들하고 자유토론하실 때 하신 말씀이 뭐냐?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위는 헌법에 있지만 헌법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이것은 뭐냐? 국민 저항권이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지금 재판 받으시면서 잠깐 귀는 이쪽으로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틀어봐 주세요.
그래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다시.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헌법이 최고의 권위가 있지만 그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뭐냐? 국민 저항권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걸 가르쳐 주신 거야. 그때 이미 탄핵되기도 전인데, 그리고 그때는 또 구속도 되기 전인데 조선일보 기자하고 자유토론하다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님이 가르쳐 주신 그 바로 국민 저항권을 이번에 삼일절 날 우리가 광화문 광장에서 천만 명이 모이면 전 국민들이 이거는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됐다고 하는 것을 전 국민들이 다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국민 저항권이 집행이 된 한 번의 예가 있는데 언제냐? 사일구 혁명이었습니다. 사일구 때 삼일오 부정선거를 보고 학생들이 일어나서 국민 저항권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일구 혁명이 된 것입니다. 지금 오늘 대한민국은 완전히 총체적으로 무너졌습니다. 대통령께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해 주심으로 대한민국의 정체가 다 탄로가 났습니다.
공수처 이 개자식들, 응? 뿐 아니라 대통령께서 직접 임명한 검사장들, 그리고 또 세상의 국수본, 아니 경찰들은 제일 임무가 대통령을 지킬 의무가 있는데도 경찰 이놈들이 세상에 한남동에 대통령의 관저를, 거기에 공수처는요 사람이 없어. 다 합쳐도 오십 명도 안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국수본한테 연락을 해서 경찰들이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들어갔어요. 이런 나라가 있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누가 아군인지 누가 적군인지 이것이 완전히 드러났으므로 이제 우리는 삼월 일일 날 이제 국, 국민 저항권을 완성해서 반국가주의자들은 완전히 처단을 할 것입니다. 처단을. 이것은 헌법 위에 권위가 있기 때문에 국가를 새로 구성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사일구 때 보십시오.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니까 정치 체제가 바뀐 거야. 대통령 중심제에서 내각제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작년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삼일오 부정선거를 일으킨 이기붕 그 부인 박마리아가 자기가 낳은 친자식한테 총격을 받아 죽었습니다. 이강석한테. 그리고 자기도 이강석도 자살해서 죽었습니다. 삼일오 부정선거를 주도한 최인규 내무부 장관 사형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저항권은 이와 같이 무서운 거다 이 말이야. 문제는 이번에 삼월 일일까지 천만 명이 광화문에 모이기만 하면 윤석열 대통령님을 복귀시키는 것, 원상회복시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고, 대통령님이 계속 연설할 때마다 주장하신 반국가 세력들은 다 깜빵으로 쳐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수처 해체, 그리고 중앙선관위도 해체, 지금 재판받고 있는 바로 여기 헌법재판소도 해체! 이 국민 저항권이 이렇게 무서운 능력이 있다 이거야. 헌법 위에 권위를 가지고 있다 이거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윤석열 대통령님, 제가 오니까 힘바람이 나시죠? 제가 전광훈 목사가 왔습니다.
반드시 국민저항권 대통령님이 가르치는 것을 삼월 일일까지 천만 명이 모여서 우리가 완성해서 국가의 구조도 장차관들도 김문수하고 한 세 명만 남겨놓고 나머지 장차관들 다 잘라버려야 되는, 다 잘라버려. 다 잘라버려야. 동의하십니까? 국회도 해산시켜야 되는 거야. 이게 국민저항권이 갖는 권리입니다. 권리. 부정선거를 통하여 국회의원이 된 그놈들은 빨리 깜빵 갈 준비를 하란 말이에요. 대통령님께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신 정확한 지점은 뭐냐? 바로 부정선거였습니다. 이 부정선거를 제일 피해를 본 사람이 누구냐? 자유통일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통일당이 사회수석님을 불러서 유에스비를 만들어서 대통령님에게 전달해 달라고 저희들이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께 전달한 바로 부정선거, 자유통일당이 피해를 본 이 부정선거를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고 이것을 대통령이 보고를 받은 거예요. 보고를 받으니까 대통령이 이게요, 계엄령을 선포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됐단 말이야.